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짬이입니다. <laughs> 저는 지금 호놀룰루 하와이에 가기 위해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함께 떠날 저의 영원한 짝꿍 오빵빵님을 소개합니다.
난다요 고래. 아침이 도착했습니다.
약 여덟 시간의 비행 끝에 무사히 하와이에 도착!
우리 비행기는 다니엘 케이 이노우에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태평양의 낙원 하와이 호놀룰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와이에 도착해서 미리 예약해두었던 렌트카를 타고 먼저 호텔로 향했어요. 이곳이 앞으로 오 일간 우리가 묵게 될 힐튼 하와이안 빌리지 호텔. 짐을 풀고 잠깐 휴식 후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하와이에서의 첫 번째 식사는 빌리지 안의 트로픽스라는 레스토랑에서 하게 되었는데요.
오빠 안녕.
우리가 주문한 메뉴는 감자튀김이 정말 바삭했던 먹음직스러운 수제버거와 스테이크! 사실 그렇게 특별한 맛은 아니었지만 이국적인 분위기에서의 첫 식사라 즐겁게 배불리 먹고 나왔습니다. 양이 좀 많아서 조금 남기고 말았지만요. 이렇게 설레임 가득한 첫 번째 밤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알라모아나. 음, 장난감 천국이야. 마오야 만세야. 왜 여기서 이러고 있죠? 뱀비. 아, 귀여워. 알라모아나에서의 식사입니다. 랍스터 꼬리 구이인가봐요. 세프라! 짜잔! 와, 와, 여기 천국이야. 아, 여기가 끝이 아니었어. 아! 오, 겁내 다양. 컨실러 색만 해도 이렇게 많아.
어, 너무 이뻐.
하와이 최대의 복합 문화공간이라는 알라모아나 센터. 엄청난 규모의 매장수에 쇼핑부터 먹거리까지 정말 심심할 틈이 없는 곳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그동안 정말 가보고 싶었던 화장품 편집샵인 세포라에서 정말 많은 시간을 보내고 왔어요. 국내에서는 쉽게 만나볼 수 없는 브랜드의 제품들이 저의 궁금증을 마구마구 자극해서 결국 두 손 가득 화장품을 잔뜩 들고 나올 수밖에 없었답니다. 하나 둘 고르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한국 돈으로 오십만 원이 넘게 담아버리고 말았더라고요. 왠지 소원 성취하고 나온 기분이었어요. 오십만 원어치 세포라 쇼핑하울 각!
아우, 디즈니! 디즈니 입장! 와우. 오빠 이거 사줘.
모아나! 와, 맛있겠다.
와, 이 가게에서는 카라아게 엄청 맛있겠다. 짠.
오늘 밤의 마무리는 향기로운 bath bomb과 함께 저희 집에 욕조가 없어서 항상 꿈만 꿔왔던 반신욕도 하고 꿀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침 먹으러 가야지. 오늘 입술 너무 티나?
오믈렛! 오믈렛!
완전 야미 끝판.
예!
<laughs> 메론 바보가 될 것이다. 나 뭔가 앞으로 되게 외국에 자주 나오고 싶어질 것 같아.
천천히 먹어.
와, 참새 내 옆에 앉았어. Oh my God. 오! 참새! 참새! 아, 참새! 아, 참새! 오, thank you. <laughs> 이 무성한 야자수 나무들이 제가 지금 하와이에 있음을 실감하게 해주는데요. 오늘 날씨 최고입니다. 하와이의 특별한 자동차 표지판.
어제까지 흐렸던 날씨가 거짓말같이 맑아진 오늘, 오빠가 가장 기대했던 오아후섬 한 바퀴 드라이브를 떠났습니다. 드라이브 도중 여러 전망대에 들러 하와이의 그림 같은 풍경을 만끽했는데요. 정말 그동안의 스트레스를 한 번에 날려줄 만큼 멋진 바다를 하루 종일 보게 되었어요.
야! 아, 진짜 좋은데 빡세요. 짜잔. <laughs>
여기는 하나우마 베이입니다.
이 바다 색깔 실화입니까? 아, 머리는 비록 엉망이 됐지만 기분만큼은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예요.
아, 정말 하와이에서는 어디를 바라봐도 그림 같은 풍경의 연속이었는데요. 자동차들도 서두르지 않고 여유있게 달려서 더욱 즐거운 드라이브였습니다.
좋다. 바다로 향해서 가자. 와, 너무 좋아. 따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 여긴 방파제인가 봐요. 엄마, 엄마, 엄마.
건너편에 보이는 섬이 옛날 중국인 모자를 닮았다고 해서 Chinese Hat섬이라고 불린다는 이곳. 열심히 사진을 찍어준 오빠 덕분에 많은 인생샷도 건지고 왔어요.
짱이다.
Yo te traigo esta bomba, esta bomba puertorriqueña. Yo te la traigo de Cupey.
슈림프 먹으러 왔어요. 맛있을까? 어제랑 메이크업 똑같이 했는데 오늘이 더 잘 된 것 같지 않아요? 짜잔! 이게 바로 그 유명하다는 지오반니스 슈림프입니다. 맛있겠다.
아, 떠서. 어우, 이쪽에는 부엉이가 기다리고 있었네요.
이 소리지. 산지 직송이네 아주.
딱 좋다. 이거 하나 딱 먹으니까.
음. 냠, 냠냠냠. 맛있었죠? 응, 괜찮. 이렇게 좋은 세계가 있는지 몰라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죠?
입이 쩍 벌어지게 만들었던 거대한 파도. 와!
우리는 지금 카키고오리를 먹으러 가요.
점심도 배불리 먹었겠다. 디저트도 안 먹고 가면 섭섭하겠죠? 오아후섬 북부에 오면 한 번씩 들른다는 빙수를 먹으러 왔는데요. 색깔이 너무 예뻐서 먹기가 아까운 비주얼이었어요.
Thank you. Thank you. 요! 야, 맛있겠다. 뭔가 우주선을 옮긴 것 같군요. 맛있게 드세요. 마츠모토 shave ice. Rainbow. Oh, so pretty. Oh, I love it. 지금부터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gasps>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쁘죠? 대박, 그지?
우와! 엄청 달아. 자, 오빠가 黄色何味?
오렌지.
私柚子。食べてみ。
애매하다.
でも美味しい。 음. 짜잔! 아마도 노스쇼어 한정? 내일 이거 입고 놀 거예요. 신나겠죠? 고맙습니다.
턱에 붙이고 있잖아. 이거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새거 갖고 와.
오, 예, thank you. 진짜 맛있었어요. 아.
추억을 가득 안고 하와이에서의 세 번째 날이 저물어 갔습니다. 드디어 제가 가장 기다렸던 물놀이의 날이 되었습니다. 한국에서부터 챙겨온 하트튜브! 그렇게 불어서 언제 다 불 거야? 몇 번 불고 나니까 벌써 어질어질.
오빠 선수 교체. 튜브 완성. 생각보다 들고 다니는 게 쉽진 않습니다. 그래도 기분은 좋아요. 왜냐하면 여긴 와이키키니까요. 아! 저는 지금 선탠 중입니다. 아, 예쁘게 구워져라. 아우. 예. 그럼 이제 바다로 출발!
십 년 만에 물놀이에 너무너무 신난 것 같은데요? 잠깐의 휴식 후 새 비키니로 갈아입고 또 나왔어요. 알로하!
하와이 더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
뉴욕 삼 대 스테이크는 과연 어떤 맛일까요?
빵이 나왔습니다. 저는 오빠가 피나콜라다를 주문해 주었습니다. 음, 할아버지가 추천해준 울프강 샐러드.
어. 맛있습니까?
엄청 맛있어요. 채소가 엄청 싱싱한 것 같아요. 되게 맛이 농후해요. Wow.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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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Wow.
Wow. 친절하고 재미난 설명과 함께 쭉쭉 늘어나는 mac and cheese까지 접시에 덜어주셨는데요. 와, 정말 미국은 음식 볼륨이 엄청난 것 같아요. 식사를 마친 후 와이키키 시내 산책 중 애플 스토어 발견!
오빠, 이거 살까 말까?
응?
<laughs> 오빠! <laughs> 어, 나 진짜 죽겠다. 오빠! 응, 아까 그 사람 사서 나가는 거 내가 봤는데?
물어볼까 그러면 한번?
응.
갖고 싶어?
응. <laughs> 오, 그거 사갈 거야?
사만 원.
오. 귀엽다. 내가 산 가격보다 여기가 훨씬 싸네? 우쿨렐레 마이메로. 잉, 귀여워. Love 하와이.
호놀룰루 시내를 다니다 보면 쉽게 마주치는 에이비씨 스토어. 와이키키 쇼핑의 시작과 끝이라는 말처럼 관광객을 위한 많은 물품들이 구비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냄새에 이끌려 그냥 지나칠 수 없었던 예쁜 비누들도 여러 종류 구입했어요. 드디어 여행의 마지막 날! 하와이에 오면 꼭 올라가 봐야 한다는 다이아몬드 헤드 분화구. 함께 올라가 보고 싶었지만 무릎이 안 좋은 저를 걱정해서 이곳은 오빠 혼자 다녀오겠다고 해서 저는 입구에서 기념사진만 찍었어요. 그리고 또다시 차를 달려 도착한 폴리네시안 문화센터. 한국에 한국민속촌이 있다면 하와이엔 폴리네시안 문화센터가 있는데요. 하와이를 비롯해 일곱 개 섬나라의 문화를 체험해볼 수 있는 민속촌이었어요.
오, 카누! 여러분, 카누를 같이 타보세요. 오,
So in Hawaii, you guys may know how to say say hello. They say aloha.
알로하.
알로하.
Very good. Sail, and you can move it from one side to the other side.
오,
Center of the tree, you'll actually find access to
thank you very much.
You're welcome.
Thank you.
You're welcome, see you guys.
Oh, thank aloha. Oh, thank you. 와, 알로하.
살짝 강매였지만 맛은 정말 꿀맛이었던 망고 주스.
와, 알로하. 우와.
세계 각국에서 모인 사람들로 가득 찬 연회장에서 디너쇼를 보면서 맛있는 뷔페를 즐길 수 있는 코스였어요.
You know, we're gonna welcome them on stage to do a very special number for you. Now, a long, long, long time ago, or priests, so they could be together forever. But they were told
야! 와, 잘 나왔네. 사십칠 달러에 강매당했습니다.
공연에서 봤던 공을 사서 저도 한번 따라해보았는데요. 이거 이거 연습이 한참 필요하겠어요. 사랑이 넘치는 태평양의 지상낙원 하와이. 눈 깜짝할 사이에 꿈만 같던 일주일이 지나갔네요. 렌트카를 반납한 뒤 유쾌한 아저씨가 태워주시는 셔틀버스를 타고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집순이의 십 년 만의 허니문. 이번 여행에서 십 년치 스트레스도 다 던져버리고 정말 많은 걸 느끼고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무서웠던 비행기도 막연하기만 했던 해외여행도 이제는 모든 게 좋아진 기분이에요. 다정하고 친절한 하와이 사람들도 정말 오래도록 잊지 못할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도 저랑 같이 놀러가 주실 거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채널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채널 구독도 부탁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